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저번 시간 고조를 보았었죠. 하루하루 발전이 있는 게임입니다. 아무튼 오늘은 샌즈에 나오는 X프리스크입니다. 이 게임도 사쿠라 스탠드처럼 여러가지 게임 애니들의 캐릭터가 나오네요. 그럼 이번에도 퀄리티 어떤지 바로 확인을 해봅시다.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그 X차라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, 시카를 들고 있고 양손에 그냥 이렇게 되고, 기본 공격은요? 아, 역시 샌즈 소리가 샥샥샥 나고. 오케이, 첫 번째 스킬부터 빠르게 한번 봅시다. 아, 모션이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건데 이거 모션도 약간 뭔가 좀 애매하긴 한데. 오케이, 두 번째 스킬요? 어이, 뭐야 이거? 어이, 쌤, 나 화면도 이상하게 됐는데요?
네, 세 번째 스킬도 그렇고 이거 모드 변환할 때도 그렇고
아, 뭐야, 어, 좀 특이하게 잘 만들어놨다 이거는. 오케이, 네 번째 스킬. 아, 식칼 던지는 것 같은 이펙트. 다섯 번째요? 모드 브이. 아, 그 다음 스킬요? 아, 이번 mode change. Mode change를 하면은, 아, 여기서 이게 나오면서 다른 거는 달라지는 거 없네? 오케이, 체인지하고 첫 번째 스킬요? 어? 뭐야?
힐입니다.
아, 힐이야. 근데 뒤에 아까 전에 키르아 같은 애가 나왔는데?
아, 얘가 그 스토리상 얘 형이에요.
키르아가요?
아니, 아니요.
그 다음요? 어이. 아, 이걸 이불로 노린 건가? 이게 하늘에서 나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. 첫 번째 나오는 이 화면은 너무 잘 만들었는데, 어? 아, 조금씩 조금씩 뭐가 부족하네. 오케이, 그 다음요? 아,
각성을 해야지 쓸 수 있는데 얘 피가 백오십 이하로 깎이면 지가 알아서 각성이 돼요.
아, 그럼 저 피해야 된다 소리네. 오케이. 오오오오, 오, 뭐야, 이거 잘 만들었나, 이거. 동강동강 열매 같다, 이. 오케이, 각성을 하고 뭐 스킬 써봐요. 이거 뭐, 뭐가 틀려지는 거지? 아. 자, 그러면 콤보 이어서 바로 봅시다. Let's go!
아, 궁 쓰고. 어, 뭐야. 아, 끝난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. 아, 이렇게 콤보를 한다. 쌤, 이거 쿨만 잘 돌면은 무한 콤보가 될 것 같은데? 자, 오늘 이렇게 프리스크까지 보았는데 꾸준히 발전을 하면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면은 제이의 사쿠라 스탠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부족하지만 점점 괜찮아지는 걸로 봐서 기대해볼만 하죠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I don't understand why you.